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프랑스 사상가 폴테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철저한 무신론자인데요. 그가 무신론에 빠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당시 교회가 엄격한 규율을 가지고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 특히 가난하고 억압받고 소외된 자들을 향해서 관용을 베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점점점 교회와 멀어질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나중에 하나님이 없다, 신이 없다라는 이런 책까지 냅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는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에게 이렇게 소리를 칩니다. 100년이 지난 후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는지 아마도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는 더 강한 어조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두고 봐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하나님을 욕하는 나를 가만 내버려 두겠어. 그래서 하나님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소리치던 폴테르가 그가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자 그는 그가 죽는 것이 너무나도 두려워서 의사 선생님에게 찾아가 이렇게 애원합니다. 선생님, 내 생명을 6개월 더 연장시킬 수 없나요? 그러나 고통은 점점 더 심해지고 온몸에 경련을 일으키며 마지막으로 폴테르는 이렇게 힘없이 탄식하며 이야기합니다. 아, 이제 나는 지옥불에 떨어지는구나. 여러분, 폴테르는 그렇게 탄식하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자의 비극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떠난 자의 비극이 어떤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요. 저는 오늘 두 가지로 좀 요약해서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같이 나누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떠날 때 생기는 결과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고발합니다. 사막과 구덩이로 덮인 광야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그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지만 막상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 더 이상 자신들을 인도하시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5절 말씀 보시겠어요? 끝부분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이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헛되다, 헛되이 행하다라는 히브리어로 헤벨입니다. 헤벨. 이 헤벨은 허탄한 것, 바람과 같은 것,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도서에서 핵심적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예요. 헤벨. 아시죠? 허무하다, 허망하다, 헛되다, 헛되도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잡을 수 없는 것, 허탄한 것, 아무것도 아닌 것, 이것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헛된 것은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8절과 11절에 똑같은 의미가 또한 나옵니다. 무익한 것. 이 무익한 것과 똑같은 의미인데요. 이 무익한 것은 동일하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허탄한 것, 바람과 같은 것, 잡을 수 없는 것, 무익한 것인 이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우상을 섬길까요? 아닙니다. 8절 말씀을 보실게요. 한번 8절 말씀 보시면 거기서 네 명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등장합니까? 제사장, 율법을 다루는 자, 관리, 선지자들입니다. 하나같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리더들입니다. 그러나 이들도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헛되고 무가치한 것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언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8절 말씀에 보면 바알의 뜻을 따라 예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전문가인 율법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니까 율법을 가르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더욱더 이스라엘 백성들이 헛된 것을 따라 우상을 섬기고 바르게 살지 못해도 책망하고 가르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타락했기 때문에 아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총체적으로 난국입니다. 그래서 본문 9절 말씀을 보시면 처음에 하나님께 이렇게 해서 시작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 싸우리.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내가 다시 싸우고 그들과만 싸우는 게 아니라 너희 자손들과도 내가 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참지 않을 것을 선언하십니다. 여러분, 싸우고 싸우리라는 이 의미의 동사는 리브입니다. 리브. 이 뜻은 논쟁하다, 체벌하다, 책망하다, 변론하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이것은 이 리브라는 단어는 법정 용어입니다. 예레미야 신학 가운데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법정, 하나님이 재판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시고 예레미야가 배심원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피고인이 돼서 하나님 이런 용어를 참 많이 사용하십니다.
여러 가지 본문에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본문에서 말하는 정확한 의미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법대로 처리하겠다. 법대로, 한 번 더, 법대로 판결하겠다. 여러분, 이 표현은 선지서에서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또한 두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자비와 용서를 멈추시고 법대로 처리하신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법대로 판단하신 게 아니라 은혜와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으로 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법을 따라 엄하게 그들의 재판장이 되셔서 하나하나씩 꼬집고 따지시면서 법에 따라 판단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러한 일이 왜 일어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 은혜와 자비를 남용하는 것도 모자라서 아예 하나님 앞에 노골적으로 우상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0절부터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한번 10절부터 12절 말씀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깃딤 섬들을 건너며 게달에도 사람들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이 아닌 것과 바꾸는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내 백성은 그 영광을 무익한 것으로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과연 이러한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느냐? 한번 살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살펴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10절에 보시면 두 가지 지명이 나오는데요. 깃딤 섬들과 게달이 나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남유다 지역의 서쪽 끝과 동쪽 끝의 섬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섬들을 왜 말씀하시는 거예요? 걸까요? 그 섬들의 사람들을 보내서 한번 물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물어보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느 나라가 어느 백성이 그들의 신이 아닌 다른 것으로 바꾸는 일이 있느냐 없느냐 한번 질문해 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세상의 어느 나라가 자신들의 신을 신이 아닌 것과 바꾸는 일이 있느냐. 여러분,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이 아닌 것과 바꾸고 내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으로 바꾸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자신의 심정을 한탄하시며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백성의 영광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신이신 하나님, 그들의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무익한 것, 헛된 것, 우상들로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9절 말씀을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너희와 너희뿐만 아니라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겠다, 싸우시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전하는데 표정이 너무 진지하고 <laughs> 제가 마치 잘못을 저지른 것 같은 그런, 네, 계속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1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들 웅덩이들이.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3절 말씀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전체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을 떠난 모습을 두 가지로 정확하게 요약하고 설명해 줍니다. 1장 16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냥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주실 때 이들이 우상을 섬겼다라고 말씀하시지만 2장에선 정확하게 두 가지 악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악이 무엇입니까? 생수의 근원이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아멘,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수는 흐르는 물, 살아있는 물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대조시키시는데요. 흐르는 물, 살아있는 물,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사람이 스스로 자기 힘으로 웅덩이를 파서 웅덩이에 고인 물. 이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오늘 말씀에서 대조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흐르는 물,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에게로 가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수를 주실 뿐만 아니라 무엇을 주십니까? 생명을 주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버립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버릴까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마를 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의 목을 축이셨습니다. 생명이 되셨고요, 생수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릴까요? 여러분, 광야 생활하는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의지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과 은혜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이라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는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과 광야는 전혀 다른 곳입니다. 문화와 풍습이 다릅니다. 더 이상 유목민 생활이 아닌 한 곳에 정착을 해서 집을 짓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 농경 생활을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농경 생활을 시작할 때 제일 필요한 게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물과 비가 제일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이처럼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은 생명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는 강이 없어요. 물이 없습니다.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어서 쉽게 농사를 짓고 식수를 얻을 수 있지만 여러분, 가나안 땅에는 물이 없기 때문에 쉽게 농사를 짓고 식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합니다. 천수답. 이 천수답이란 말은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 1년에 딱 두 번 비가 옵니다. 이른 비, 늦은 비. 두 번밖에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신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대대로 어린 아이부터 어떤 신을 섬겼을까요? 바알 신을 섬깁니다. 왜냐하면 바알 신이 풍요의 신이기도 하지만 물과 비를 주관하는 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버리고 어떤 신을 섬깁니까? 바알 신을 섬깁니다. 두 번째 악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때마다 먹이셨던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과 은혜가 아닌 무엇으로 살아야 합니까? 자신들의 힘으로, 노력으로, 열심을 가지고 땀을 흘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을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유목민 생활입니다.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통의 연속입니다. 스스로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은 다릅니다. 노력한 만큼, 땀을 흘린 만큼, 수고한 만큼 얻을 수 있습니다. 풍요로울 수 있는 곳, 누릴 수 있는 곳이 가나안 땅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울지 않아도 열심히만 하면 살 수 있는 곳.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눈에 들어왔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땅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족속 7족속을 멸하라고. 그들이 갖고 있는 잘못된 우상과 풍습과 문화를 다 불태우라고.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함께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들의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아닌 그들을 바라보는 그 모습이 어떨까요? 그들의 신 바알신과 아세라 신에게 전하고 구하며 살아가는 모습 속에 가나안 사람들의 풍요와 행복을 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자신들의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웅덩이를 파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바알신을 섬기고 스스로 풍요와 평안을 도모하는 노력과 열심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눈에는 물이 고일 수 없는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으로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겨울 때 자신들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을 버리고 이제 물질적인 풍요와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오히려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을 함께 섬기는 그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버리고 이제 경제적인 풍요와 세상적인 성공을 위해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죄와 함께 하나님과 두 신을 섬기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 같이 기도하면서 회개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스스로 웅덩이를 파면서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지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그 웅덩이는 물을 가둘 수 있는 웅덩이가 아닙니다. 밑빠진 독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스스로 스스로 목마름을 채우려 해도 아시지 않아요. 채울 수 없습니다. 허무합니다. 아까 말씀을 나눈 것처럼 헤벨입니다. 허무한 것입니다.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무익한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스스로 스스로 채우다 보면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후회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정한 목마름은 오직 주님으로만 채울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처럼 동일한 길을 지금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3000년이 지난 이스라엘 모습이지만 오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영적으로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터진 물 웅덩이를 찾는 우리 신일교회 성도들이 아니라, 허망한 우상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저녁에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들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 성읍들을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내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아멘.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날 때 생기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죄의 노예, 사단의 노예가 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 이방 사람들에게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14절부터 19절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여러분, 종과 시종의 두 개념은 의미가 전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종은 돈을 들여 사온 노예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시종은 팔려온 노예가 주인의 집에 사는 동안 주인의 배려와 허락 아래 다른 노예가 결혼함으로 둘 사이에 낳은 자녀, 자손을 노예라고 의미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종입니까? 시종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종도 아니고 시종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선택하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아들로 삼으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포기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죄의 포로가 되고 열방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누구의 약탈물이 됩니까? 어린 사자들이 나오는데요. 이 어린 사자들은 앗수르를 가리킵니다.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나라, 이사야 36장부터 39장까지 이야기하는 히스기야가 남유다 왕이 되었을 때 18만 5천 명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온 그 나라, 바로 앗수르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내 땅을 황무케 하였으며 내 성읍들은 불타서 거민이 없게 되었다. 결국은 북이스라엘은 200년을 채우지 못하고 우상숭배의 죄로 먼저 앗수르의 손에 멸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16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앗수르뿐만 아니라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이집트 사람들을 의미하는데요. 또 다른 의미로 이집트의 가장 유명한 도시를 의미합니다. 이집트 자손들이 내 정수리를 상하게 하였으니, 이 내 정수리를 상하게 하였다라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8절에서 나와 있는 4명의 사람들, 왕들, 제사장, 관리들, 이 리더들을 하나님께서 무참하게 심판하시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정수리가 드러났다는 것은 부끄러움과 수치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이전의 노예 상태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결과가 이런 국난을 초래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수치와 국난을 당하는 이유는 여러분 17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 네가 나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떠남으로 말미암아 내가 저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우물을 파고 그들이 나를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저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 길에 있으면 어찌미요. 또 그 하수를 마시려고 앗수르의 길에 있으면 어찌미뇨. 여러분, 시홀의 물은 이집트의 나일강을 의미하고요. 18절 말씀에 보시면 그 하수를 마시려고, 이 그 하수는 앗수르의 유브라데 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앗수르의 유브라데 강과 이집트의 나일강을 가서 무슨 물을 마시려고 할까요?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여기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당시 애굽과 앗수르는 강대국입니다. 강대국. 그런 급격히 변하는 국제 정책 가운데 이스라엘 나라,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일까요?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큰 나라, 힘이 센 나라, 국방이 강한 나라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무엇을 의지합니까? 앗수르와 애굽을 의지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 스스로 이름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하나님의 힘으로 여태까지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스스로 자유함을 얻고 스스로 힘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앗수르와 애굽을 선택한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이 악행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와 애굽을 의지하는 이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는 것 하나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예전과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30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죠. 옛날 이야기로 끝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오늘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반복됩니다.
이스라엘 문제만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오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다시 여기저기 도움 얻을 곳을 찾고 여전히 헤맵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세상을 찾고 찾고 구하고 구하고 구하다가 해볼 수 있는 것 다 해보고 더 이상 찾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어디로 옵니까? 그래도 하나님 앞으로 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오면 정말 다행입니다. 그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이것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 악이 너를 징계하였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을 줄 알아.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 이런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광야일지라도 내 인생이 밑바닥으로 내려가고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벼랑 끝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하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붙들고 기도하면 전혀 물이 없는 반석에서 물을 내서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고 붙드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인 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는데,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이고 모든 문제의 해답을 갖고 있는 그분을 떠날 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저와 여러분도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의 책이나 매스컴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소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는 내내 이 말을 동감하기 싫지만 동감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조차도 사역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감당하고 있지만 예레미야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면 진짜 그리스도인에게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한국교회가 위기인 것 같고요. 한국교회는 끝났다고 하는 이 말에 동의하기 싫지만 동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면 이러한 마음을 주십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저 여러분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신일교회 성도들과 우리 한국교회가 소망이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직도 우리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 가운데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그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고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며 그런 그들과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이방 손에 붙이실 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여전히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어떻게 부르십니까? 저들은 내 백성, 나의 백성이다. 오늘 본문 11절, 13절에 이렇게 계속 반복합니다. 아니, 예레미야서 전체에 계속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들이 나를 떠나고 저들이 나를 버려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들은 내 백성, 나의 자녀, 내가 사랑하는 아들, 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도, 너희가 나를 버려도 너희는 여전히 내 백성, 내 자녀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을 배반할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마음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너희는 내 자녀이다. 아들이다. 오늘 기도할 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능력, 소망이 되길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완전합니다.